원래 동생 곁에 조용히 머물다 갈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넌 왜 쓸데없는 짓을 한 거야?
무슨 소리야?
메모 2장 말이야. 남들이 봤다면 동생에게 불리한 증거가 됐을 거라고.
너도 제멋대로 굴기 일쑤잖아. 난 안 된다는 법 있어? 나도 평생 후회하긴 싫었다고.
평생의 후회라.
이 작별은 이제 끝난 거지?
응, 이제 마지막만 남았어. 하지만 웰트 씨, 출발 전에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당신은 왜 무명객이 된 건가요?
갑자기 그건 왜 물으시죠?
줄곧 웰트 씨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을 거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함께 다니면서 이 점을 한층 더 확신하게 됐죠. 지금 이 순간 우주의 수많은 세계가 은하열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과 동료들은 일면식도 없는 옛 친구와 악명 높은 도주범을 위해 이곳에 머물고 있죠. 개척의 본뜻은 정지가 아니라 전진이에요. 하지만 당신은 왜 스쳐 지나가는 이들에게 시간을 쏟으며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계공도 같은 결정을 내렸고요.
하지만 그로 인해 그 사람 역시 열차와 작별하고 두 번 다시 무별로 향하지 못했잖아요.
모든 여정이 꼭 별의 바다로 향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열차를 떠났다 해도 어떤 개척은 끝나지 않는 법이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군요. 무명객은 한 사람에 대한 호칭이 아니에요. 이 길에 대한 의견은 각자 다르고 가급적이면 우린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제 개척 대상은 미지의 세계가 아니라 별하늘 아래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죠. 웰트라는 이름은 제 고향에서 세계를 뜻해요. 거기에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세계를 만들 수 있어 그 가능성이 머나먼 무별과 큰 차이가 없다는 뜻이 담겨 있답니다. 그런 사람들과의 연결고리야말로 제가 여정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수확이죠. 이게 제 개척의 길이자 제가 이곳에 머무는 이유죠.
근데 왜 저인가요?
저도 고향을 급히 떠났기에 당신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과거와 작별하기로 결심한 사람만이 온전히 자아와 직면할 수 있다는 것도 잘 압니다. 지금 당신의 행동처럼 말이죠. 그리고 애초에 저희 둘 사이에 제3자가 존재한 적이 있었습니까?
내가 들킬 거랬지?
역시 당신의 혜안을 속이는 건 불가능한 일이군요. 이미 원위크의 비밀을 꿰뚫어 보신 듯하니 저도 더는 속이지 않을게요. 가시죠. 이 작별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기 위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갑시다.
아무리 모습을 숨길 수 있다고 해도 가족의 금지구역에 발을 들이는 건 대담하군요.
걱정 마세요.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제가 처음 극장에 왔을 땐 어렸어요. 전 이곳에서 바라본 커튼 뒤 불빛에 매료되었고 그게 꿈의 땅을 이끄는 계시라고 믿었죠. 하지만 몇 년 후 참나무 가주가 되어 다시 이곳에 왔고 비로소 그 불빛 뒤에는 스텔라룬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번에는 뭘 하려고 무대로 돌아온 겁니까?
출발하기 위해서요. 전 한 사람의 시작점이 곧 그 사람의 종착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혹시 나이가 들어 죽어가는 노인을 보신 적이 있나요? 삶의 끝에서 그들은 마치 갓 태어난 아기처럼 허공을 향해 양손을 쭉 뻗곤 하죠. 탄생의 순간과 죽음의 순간, 인간은 여정의 시작과 끝에서 힘차게 날개짓을 해요. 다시 날아오르기 위해. 전 이곳에서 지난날의 자신과 작별할 거예요. 아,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얼굴이라니까. 표정에 생동감이라곤 전혀 없잖아.
아, 외모가 왠지 모르게 낯설게 느껴지던 이유가 그거였군요. 저희가 다시 만났을 때부터 당신의 머리 위엔 화합의 상징인 헤일로가 없었어요.
사실 그 고리가 종족에 내려진 은총이긴 해도 버릴 수 없는 건 아니에요. 꿈으로 들어오는 기나긴 생각의 회랑에서 전 헤일로를 벗겨버리기로 결정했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전 도주범이니 가족이 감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모두 제거해야 했어요. 다른 하나는 고통 때문이죠. 날개가 꺾여 땅에 추락하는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 만한 고통이 필요했거든요. 그렇게 전 화합과 질서의 축복을 전부 버리고 난생 처음 평범한 사람으로서 좋은 꿈에 들어올 수 있었죠.
그 일로 원위크가 생겨난 겁니까?
<laughs> 얘가 말해도 넌 못 믿을걸? 원위크는 뜻밖의 사건으로 생겨났답니다. 웰트 씨도 잘 아는 사건이죠. 말씀드리기 민망한데 바로 그 웃음 참기 챌린지 때문이에요. 전 평범한 사람의 모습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페페시 사람의 함정에 빠졌어요. 정운 씨를 분열시킨 그 짓궂은 장난 때문에 허약한 저 역시 둘로 나뉘었죠.
원위크가 당신의 일부란 뜻인가요? 정말 뜻밖이군요. 겉모습은 전혀 달라 보이는데.
또 다른 가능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제게도 어린 시절이 있었고 당시 마음 깊이 묻어둔 생각이 있었답니다. 어릴 적 그 마음의 소리는 나이가 들면서 점차 마모되어 들리지 않게 되었죠. 어릴 적 조금이라도 다른 선택을 했다면 전 원위크와 똑같은 사람이 되었을지도 몰라요. 운이 나빴네. 더 나은 자신이 되지 못했잖아. 그러니 제 마지막 작별이란 정우 씨와 마찬가지로 스스로를 조율하고 온전한 자신을 되찾는 거랍니다. 그건 원위크가 사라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마지막이라고 했던 거예요. 사라지는 게 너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얘기는 진작 끝났잖아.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변수가 안 생길 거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 어쩌면 나도 내심 그런 일이 벌어지길 바라고 있는지도 몰라.
결과가 어떻든 증인은 필요할 터. 전 관중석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럼 시작할까? 그런 일이 벌어지길 바라고 있더라. 확실히 변한 것 같네. 예전이었다면 잡음을 못 견뎌했을 텐데 말이야. 미지의 여정을 떠나야 하니 더는 질서정연한 삶만 고집할 수는 없지. 오늘처럼 예외와 함께할 수밖에 없을 거야. 너 사실은 전혀 준비가 안 된 거지? 맞아. 불안하고 두렵기까지 해. 페나코니를 떠나면 더는 모든 걸 통제할 수 없겠지. 깊이 생각하지 마. 원래 모든 건 통제할 수 없는 법이야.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살아가잖아? 미지를 지나치게 두려워하는 건 내 부족함 때문일지도 몰라. 하지만 너가 나타남으로써 뜻밖의 일이 나쁜 것만은 아니란 게 증명됐지. 널 만나서 많은 걸 얻었고 이런 방식으로 또 다른 나와 만나게 되어 정말 기뻐. 뿐만 아니라 너에게 직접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야. 하, 역시 난 네가 싫어.
뭐? 반대로 말한 거 아니야? 네 여러 가지 성격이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존재하는 건 틀림없어. 나도 가끔은 농담을 던지고 싶고 단도직입적으로 속마음을 표현하거나 거리낌 없이 누군가에 대한 혐오 그리고 사랑을 표현하고 싶지. 나도 동생에게 너의 모든 노래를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어. 그럼 가서 얘기했선. 그렇게 어린 새를 새장에 가둬야 한다고 그러더니 정작 새장에 갇힌 건 너였구나. 거울을 봐. 자율과 갈등. 네 인생에서 이 두 가지를 빼면 뭐가 남지? 대리석처럼 살다가 넘어지면 산산조각 날 뿐이야. 하지만 난 네가 되지 않을 거야. 그건 불가능해. 난 경솔한 사람이 싫고 그런 걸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언짢거든. 실패한다 해도 난 품격이나 고상함 같은 결의를 쉽게 접지 않을 거야. 그리고 화합에 대한 내 태도도 마찬가지지. 너든 운명의 길이든 지금까지 의심하고 저항해온 대상이 앞으로 내가 의지해야 할 힘이라면 이번에는 조율을 마음에 맡겨볼까 해. 그걸 네가 마무리해주면 좋겠어. 뭐야, 하늘로 동전을 던져서 운명을 결정하겠단 건가? 너 그런 사람 아니잖아. 열차에 치여서 바보라도 된 거야? 아니면 컴퍼니의 도박꾼이라도 신 거야? 실패는 최고의 선생이라잖아. 더 많은 사람을 구하고 싶다면 그들이 무엇을 위해 죽고 사는지부터 알아야 해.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겪어보는 거지. 봐, 난 변하려고 벌써부터 노력 중이라고. 둘이 하나가 되든 한쪽이 사라지든 난 조율의 결과를 운명에 맡길 거야. 그걸로 내가 마음을 열고 혐오하는 모든 걸 받아들일 수 있는지 시험하겠어. 그래야만 인간 세상에 발을 내딛고 모두와 함께 대지를 걸을 수 있을 거야. 만약 해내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난 예전처럼 여동생을 실망시키는 것밖에 못하는 오빠에 불과할 거야. 안식. 추락은 비상의 또 다른 이름이지. 그렇기에 내 날개가 꺾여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그 속세를 보기 위해 난 인간 세상에 가려고. 그 다음 인간답게 살다가 인간답게 죽겠어.
이거 봐라.
난 끝까지 약자와 함께 하늘을 향해 양손을 뻗을 거야. 축제의 별에서 내가 어떤 신분이었든 간에 그건 더 이상 중요치 않아. 우리에게 응답하는 건 신이 아니라 내일의 자신이지. 더는 할 말이 없네. 그래도 기왕 작별 인사를 나누는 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조언할게. 농담할 땐 요령을 부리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해. 매번 설명을 덧붙이지도 말고. 아니다. 그냥 넌 농담을 안 하는 게 좋겠어. 그건 부정할 수가 없네. 아, 이런 게 제일 짜증난다니까. 내가 이렇게 재미없는 사람이 되다니. <laughs> 그래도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진 마. 그걸 보고 슬퍼할 사람이 있을 테니까. 응. 축제의 별, 꿈의 땅. 이제 난 고향의 작별을 고할 거야. 이대로 막을 내리기 위해선 먼저 다시 무대에 올라야 해. 역시 조율 자체가 제일 까다롭다니까. 이 불협화음은 정말이지 거슬리는군. 두고 싶지 않았어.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잠든 용
창룡의 정화! 오질서 자부 하늘이 일어나라! 오질서 자부
조사 기록 시작. 나랑 다 놀자. 와, 힘내볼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노해 오늘아! 오질서 자부 과거의 맹악이여, 너희는 사라지지 않아도 되니 나와 함께 묵별로 가자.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 오질서 자부 답은 점차 사라진다.
목표 표본 출현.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조금만 더 버텨. 흔들리지 마.
전 건너가 평온 다가왔도다. 때가 되었으니까 나의 마음에서 의심의 여지가 없는가? 이게 확실한 보호.
먼 곳으로 가. 전부 꺼내볼까? 한 팀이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했고 울타라! 용을 깨웠어. 창령의 정화!
오세스
나랑 놀자! 우, 힘내볼까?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노 일어나라! 오세스
해설할게! 흔들리지 마! 숨바꼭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했고 호랑 평온 다가왔도다.
울타라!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잠든 용을 깨웠어. 창령의 정화!
여덟째 날, 나는 나 자신에게 시작을 주노라.
이제 당신을 뭐라고 불러야 합니까? 선데이 씨? 아니면 원위크?
편하신 대로 불러주세요. 아마 그 녀석이 제 마음속에서 빈정대고 있겠군요. 지금껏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웰트 씨. 작별 여정은 여기까지랍니다.
페나코니를 떠난 후에는 어쩔 계획이신가요?
이제 와서 당신에게 숨길 필요는 없겠죠. 전 페나코니의 스텔라론 사건 배후에 또 다른 내막이 있다고 생각해요.
스텔라론을 조종하는 자가 꿈의 주인이 아니라는 겁니까?
걱정 마세요. 스텔라론을 빼앗고 조화의 축제를 빌미로 죽은 에이언즈를 부활시킨 사건의 주동자는 참나무 가문이 맞습니다. 그 흑막은 여러분이 이미 쓰러뜨렸죠. 하지만 고퍼우드 씨는 오늘날 질서의 모든 행위가 화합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함이라고 하셨어요. 아마 몽투르 은하계의 가족도 관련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수백 년이 지난 지금 그 사건을 조사할 방법은 없어요. 페나코니는 작은 영지일 뿐이고 가주들은 관리자에 불과해 함부로 화합의 성지에 가서 신주님의 진위를 물을 수 없죠. 최악의 경우 시패가 이를 내버려 둔다면 약자를 돕는 강자를 어찌 논할 수 있겠어요. 웰트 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예요. 화합에는 여러 개의 얼굴이 존재해요. 그분은 은하열차의 가장 든든한 동맹이 될 수도 있고 가장 끔찍한 적이 될 수도 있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차팀이 최선을 다해 현재 상황을 극복하려는 것도 그런 걱정 때문이에요. 이번 사건으로 축제의 별은 화합과 보존이 서로 견제하고 함께 관리하게 됐습니다. 또 개척의 도움 아래 더 많은 세력이 이곳을 찾을 거고 페나코니는 점차 은하의 공공구역이 될 테죠. 자유는 무명객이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답입니다. 현재 페나코니의 자유가 필요하다니 정말 기쁘군요.
비록 동기는 다르지만 여러분도 제세안민의 길을 걷고 계시죠. 저보다 더 먼 길을 걸으셨기도 하고요. 운명의 길이 아니었다면 웰트 씨와 대립하는 결말을 맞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저희는 물과 불 같은 관계가 아니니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당신도 꿈의 주인 앞에서 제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을 거예요. 이번 동행은 제 개인적인 답례였을 뿐입니다. 어쨌든 당신도 제 개척 대상이었으니 말이죠.
그 부분에 대해선 저도 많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인간이야말로 만물의 척도이며 그 누구도 유일한 구세주가 될 수 없다는 걸 말이죠. 낙원을 만드는 건 평생의 숙원이지만 앞으로의 여정에선 그 일을 차근차근 이뤄보려 해요. 그래서 말인데 염치 불문하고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전 개척의 의지도 없고 진짜 무명객이 될 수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의 신념을 존경합니다. 저에겐 고된 수련보다 배움이 필요할지도 모르죠. 그러니 페나코니를 떠난 후 은하열차에 탑승해 여러분과 잠시 동행하는 걸 허락해 주시겠어요?
이게 그가 여기 온 이유일세. 선데이 씨는 함께 열차에 타길 바라고 있네. 물론 이건 나 홀로 결정할 일이 아니지.
하지만 네가 반대했다면 썬데이 씨를 데려오지도 않았을 거잖아. 웰트, 난 네 판단을 믿어. 누군가 함께 가길 원한다면 당연히 열차 문을 활짝 열어줘야지. 그래도 이번엔 상황이 좀 특별하잖아. 결정하기 전에 네 의견을 먼저 듣고 싶어. 이번에 그와 가장 직접적으로 교전을 벌인 건 너였잖아. 그러니 네 생각이 제일 중요해.
과거의 상대에게서만이 전 제일 값진 경험을 배울 수 있어요. 편하게 얘기하세요.
뭐가 됐든 전 당신이 고상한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연민의 감정을 품고 있잖아요. 대립하고 있는 입장이라고 해도 이 점을 부인할 순 없죠. 전 당신의 이상이 보다 더 정확한 형태로 실현될 수 있으리라 믿어요. 주 영일제, 단순한 비유일 수도 있지만 언젠가 그날이 오길 바래요. 세상 일은 변하는 거잖아요. 어제의 적도 오늘의 친구가 될 수 있죠. 전 따로 할 말은 없으니 모두의 결정에 맡길게요.
나도 이견 없어.
회개하면 실력이 약해진다고들 하잖아. 별 문제 없을 거야.
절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언젠간 여정에서 답을 찾고 여길 떠나겠죠. 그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 승객으로서 해야 할 일을 다할게요.
이제 결론이 난 것 같네. 잠시 후에 이 일을 차장에게도 전해주자.
페나코니에서의 일도 끝났으니 계획대로 슬슬 워프를 준비해야겠지?
응. 하지만 출발하기 전에 헤르타 씨에게 한 번 더 연락을 시도해보려고. 전에 엠포리어스를 조사해달라고 했는데 아무리 결과가 아직이라고 해도 말없이 그냥 갈 수는 없잖아.
시도라니, 그게 무슨 뜻인가?
스타 네트워크에 문제가 생겼나 봐. 우주 정거장에 몇 차례 연락했는데 모두 응답이 없더라고. 괜한 걱정 말자. 거긴 지니어스의 영역이니 반물질 군단도 어쩔 수 없을 거야. 어쩌면 헤르타 씨가 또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걸지도 모르지.
아니, 아직 조금 부족해.
다 됐어.
응, 가자. 우주정거장을 떠날 시간이야.
그래. 이건 아무도 모르는 잔물결에 불과해. 너도 잘 알다시피 지니어스에게 있어. 질문은 해답보다 훨씬 더 중요하지. 소위 말하는 마법에도 원리가 있어. 세상에 풀 수 없는 문제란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 모르는 게 없는 존재인 당신에게 질문할게. 신성이란 뭘까?